비트코인 투자는 왜 위험할까요? 가격의 등락이 크고 24시간 쉼없이 움직이니까. 왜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지 모르겠으니까. 앞으로 어떻게 될지 불안하니까. 그렇다면 전문가에게 맡겨보는 건 어떨까요? 위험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쌓아나가는 헤이비트를 만나보세요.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냐고요? 비결은 통계와 수학 공식으로 설계한 첨단 투자 로봇입니다. 24시간 365일 시장의 패턴을 읽어내고 누구보다 빠르게 움직이는 로봇이 당신을 위해 자산을 운용합니다. 아무것도 신경 쓸 필요 없는 쉽고 안전한 투자를 시작하세요. 비트코인 투자를 재설계하다. 헤이비트.